근데 태오 이 자식은 어디 간 거죠?
3차 범행 5구역, 4차 범행 3구역, 1차, 2차, 3차. 옆인가?
야! 빨리 합류 안 하고 뭐해?
제가 그쪽 아니라고 하지 않았습니까?
뭐라고? 새로운 자식이 건방지게!
곰돌이 가면 한번 써보는 게 어때?
때론 거절하는 게 좋을 때도 있는 법이지.
<laughs>
레전드 hero?
철학교 1등이라고 새파란 걸 오냐오냐 줬더니 와.
혼자 간 게 문제입니까? 제가 처음부터 그쪽 아니라고 했죠. 제 말 들었으면 잡았습니다. 놓친 건 선배님들의 자존심 때문이죠. 덕분에 시민들은 며칠 더 공포에 떨게 됩니다.
이 자식이 선비한테 말하는 버릇하고는 씨.
야, 그만해.
하루 이틀이 아니지 않습니까?
넌 어떻게 어릴 때랑 똑같냐?
제가 틀린 게 아니니까요. 악은 반드시 없애야 합니다.
됐고, 지금 마음 변하지나 마라.
네.
같은 편한텐 성질 좀 죽이고
미추, 우리 구역 위험순위 195위, 사건 당일 동선 하루 종일 오락실. 악당이라 하기도 민망한 피렘입니다.
현장에서 잡았어. 곰돌이 가면도 나왔고.
헷갈리라고 그랬나 보죠. 그걸 진짜 헷갈립니까?
너 지금 뭐라 그랬냐? 이 자식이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. 아, 뭐야, 왜 그래?
곰돌이 패밀리 알지?
뭐? 아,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?
그럼 레전드 히어로는?
관우! 장비!
죽겠지. 나도 같이. 날 믿어라.
판때기 뒤에서 떨고 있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구만. 와!
2, 1.
에이.
지금이야! 달려!
뭐?
재장전 타이밍 10초. 10초 안에 끝내!
좋았어! 간다! 예!
악은 반드시 멸한다.
와, 대단해!
그 힘 어떻게 얻은 거지? 레전드 히어로라는 거 너희 둘 말고도 많은 건가?
그게 그러니까 그게 말이지. 말하기 좀
너도 제법 괜찮았어. 그 힘 필요하면 다시 부르지.
내가 경찰이랑? 그럼 정의의 히어로가 되는 거야?
뭐 하는 거야? 멍청이들. 넌 대체 뭐 하는 녀석이냐? 레전드 히어로. 그런 힘이 있으면서 시민들은 그냥 제 한 몸도 지키지 못해? 나한테 그런 힘이 있었으면 절대 이런 일은 없었을 거다. 넌 그만 빠져. 이건 내 일이야.
하지만 네가
가! 더 할 말 없어.
초선이 말한 슈슈월드 러블리 키친 마미 슈슈 맞는데?
신발 색깔이 노란색 아니잖아.
미안해. 아저씨가 잘못했어. 다음번에 사올 땐 꼭 노란색으로 찾아올게.
힝, 조선의 공님 나가신다.
여기서 뭐 하는 거지?
상담 받을 게 있어서.
저게 뭔지 아나? 최고의 경찰만 받을 수 있는 칠보검이다. 난 선배님을 보고 경찰의 꿈을 키워왔다. 언젠가 함께 정의를 지키고 싶어서. 알아들었어? 대단하신 분이라고 네 상담이나 해주고 계실 분이 아니야.
이야, 진짜 멋지다. 정의를 지키는 사나이들의 우정. 꼭 영화 같아.
머리가 나쁜 편인가? 그럴 리 없다.
태오.
왕윤 선배님은 빈말은 하지 않는다. 하지만 연락은 되지 않는군.
그럼 어떡해? 다시 돌아가?
작전을 취소하면 정보가 새. 지금 들어가야 돼.
<laughs> 들어오지 않아도 돼.
어? 너의 동상만 잡아!
알았어! 고종찬!
응!
이야! 가만두지 않겠어.
해가 지는 곳에 지옥이 있다. 먼저 가서 기다려라.
해가 지는 곳은 서쪽 구역. 지옥은 hell. H E L L. 여기다. 준비해.
정말? 너 진짜 대단하다.
하지만 초선이도 거기에 있단 보장은 없잖아.
둘 다 밥은 아니었군. 조선이 위치는 선배도 모를 거야. 우리가 찾아야 돼.
이놈이 어떻게?
선배님 잘못이 아닙니다.
꼬맹이가 많이 컸네.
뭐 하시는 겁니까?
이자는 떨어져! 명령이다!
빨리, 빨리 해!
이럴 필요 없잖아요. 이자는 어차피 악당입니다! 태오, 우리 경찰이다. 이자는 사람이야!
나 죽고 싶지 않아. 살려줘.
선배가 죽을지도 모른단 말입니다!
나이스! 살려줘.
나중에 얘기하세요. 나중에.
같이 정의를 지키자고 했지. 같이 하지 못해서 미안하다.
그런 거 아무래도 좋습니다. 제발.
유비와 함께해라.
경찰을 관둔다고?
이건 나의 싸움이다. 티끌만큼의 악도 남지 않을 것이다. 내가 그렇게 만들 테니까.
조조, 악의 처단자. 조조가 좋겠군.